최저 시급제라든지 주 52시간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비현실적이고 기업 운영에 지장이 정말 많다. 이런 탁상공론 때문에 참 중소기업 하기 어렵다 하는 말씀 잘 들었고, 비현실적인 제도들은 다 철폐해 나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 대구가 아닌 다른 지역이었더라면 정말 질서 있는 그 처치나 이런 진료가 안 되고 아마 민란부터 일어났을 거다 하는 얘기를 할 정도로 극빈의 생활을 하고 배운 것이 없는 사람은 자유가 뭔지도 모를 뿐 아니라 자유가 왜 개인에게 필요한지에 대한 그 필요성 자체를 느끼지를 못합니다. 지금은 기업이라는 게 국제 경쟁력이 있는 기술 가지고 먹고 사는 거예요. 어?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손발로 이런 노동으로 하는 그렇게 해갖고는 되는 건 하나도 없어. 그거는 이제 인도도 안 해. 저 아프리카나 이제 하는 것이고. 체르노빌이 원전 사고고 후쿠시마는 이제 저거는 지진과 해일이란 말이에요. 어? 그리고 방사능이 외부에 유출되고 사람이 죽고 다친 건 아니란 말이에요. 뭐 전두환 대통령이 군사 쿠데타와 그 5.18만 빼면 잘못한 부분이 이제 그런 부분이 있지만 그야말로 정치는 잘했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예. 그거는 호남 분들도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.
조국 사태 때는 참 어이없는 일들이죠. 뭐냐면은 대검하고 서울지검 앞에 뭐 수만 명, 뭐 얼마나 되는 인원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소위 말하는 특정 그 민주당과 연계된 사람들을 다 모아가지고 거의 뭐 검찰을 상대로 협박을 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. 어떤 정권도 이런 적이 없었습니다. 그러니까 완전히 무법천지죠. 과거 같으면은 다 사법 처리될 일들입니다. 근데 정말 이 정권이 든든하게 뒷배가 돼줘서 그런지 지들 마음대로 해요. 그러니까 그냥 모든 게 다 무너진 겁니다.
내가 정권 잡은 거기는 완전히 <laughs> 하지 못할 거야, 아마.
아니 그거보다 더 아래도 완전히 정말 먹으면은 사람이 막 그 병 걸리고 죽는 건 몰라도 예를 들어 부정식품이다 그러면 아니 없는 사람은 그 아래도 선택할 수 있게 더 싸게 먹을 수 있게 해줘야 된다 이거야. 이거 먹는다고 당장 어떻게 되는 것도 아니고. 어? 중학교까지는 정규 교과 과정 똑같이 배우는 시간을 좀 줄이고 좀 다양한 거를 배울 수 있게 해주고, 고등학교 갈 때는 아예 학교들을 좀 나눠야 될 것 같아. 기술고등학교, 예술고등학교, 과학고등학교, 고등학교부터는 좀 나눠야 될 것 같아요. 내가 한 거는 정당한 적폐의 처리고 또 남이 하는 거는 보복이고 그런 프레임은 맞지 않다 이런 말씀이죠. 우리가 북핵이 점차 고도화돼서 그 굉장히 위협 강도가 강해지게 되면은 사드를 추가 배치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라고 생각.
아니, 한미일 군사동맹을 하면은 유사시에, 아, 그렇죠.
절대 안 하실 겁니까?
유사시에 한반도에 그러니까 일본이 개입하도록 허용하는 건데 그거 하시겠습니까?
네. 아니죠. 저게 한미일 동맹이 있다고 해서 유사시에 들어올 수도 있는 거지만 꼭 그걸 전제로 하는 동맹.
그럼
어이가 없습니다. 정말 갑작습니다. 여러분들 손을 높이 들고 이재명을 외쳐주십시오, 여러분. 여러분들 손을 높이 들고 이재명을 외쳐주십시오, 여러분.
감사합니다.